부탁드립니다. 네, 강기영 배우님께도 아까 질문 주셨는데 혹시 애드립 같은 걸 좀 절제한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지.
아, 네. 아, 확실히 황보라 씨는 절제를 많이 한 것 같고요. 네. 마치 황보라의 전극을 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배우로서 제가 살아온 사실 생태계는 튀어야 산다였어요. <laughs> 이걸 그냥 남들이 하는 거와 똑같이 했을 때는 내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가치관으로 배우 생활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. 뭐 어느 순간 또 뭐 휴가, 그게 휴가였을 수도 있고요. 상대방을 비춰줬을 때 제가 빛이 난다는 생각을 불현듯 하게 된 부분이 있고요. 그랬을 때 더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다는 걸 깨달아서 이번에도 사실 재밌게 하고자 하는 욕심은 있었지만 내가 다 먹어야겠다라는 지나친 욕심은 <laughs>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워낙 또 선배님이 잘 받쳐주셨고 또 부담 없이 해보라고 토닥여 주셨고 그래서 재밌게 했는데 결과물도 좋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가이드 역할로 나오셨죠? 예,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
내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야.